오늘 주제는 내 안에 있는 신성을 인식하기입니다. 리뷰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리뷰. 어, 지난주에 말씀드린 거는 뭡니까? 자, 유전적인 요인도 아니고 집안 내력도 아니고 그렇다고 환경적인 상황과 환경적인 요인도 아니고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유전자와 환경이 상호작용을 하는데 이 상호작용할 때 환경이 좀 더 큰 영향을 끼치는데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이 환경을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하나님 말씀에 일치하는 믿음의 고백, 확언으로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고백이 이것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며 상황과 환경을 바꾸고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예, 말씀에 일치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는 상황과 환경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갈 때 우리는 결국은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 안에 있는 신성에서 이 신성을 보편적인 개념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 신성이란 무엇이냐면 일상적이지 않은 초월적이고 거대하고 위대하며 경외심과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만물의 창조주 또는 이 절대자 앞에서 이 신성을 경험합니다. 또는 창조주의 위대한 능력과 솜씨를, 그 절대자의 위대한 능력과 솜씨를 떠올리게 하는 그분이 지으신 이 지구와 우주의 아주 놀라운 그리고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아름다운 대자연 앞에 설 때 우리는 이 또한 신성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자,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것이 존중에 대해서 해왔잖아요. 이 존중이 내면을 강하게 만드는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데 과학자들도 이렇게 얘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신성을 경험해야만 존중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신성을 경험해야만 존중할 수 있다. 나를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 있다. 신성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결코 이 존중의 마음, 존중의 태도가 생겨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존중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되십니다. 존중의 근원이 하나님이 되시는 이유가 이 신성이신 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만이 자신과 타인을 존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거듭난 우리 안에 있는 신성이 무엇입니까? 아까는 그 보편적인 개념에서 신성이고, 이 보편적인 개념에서 말하는 그 신성, 경외감과 경외심을 경험하는 자가 존중할 수 있다고 과학자들은 얘기하는데, 거듭난 우리 안에 있는 신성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과 하늘의 모든 신령한 것들과 또 무엇이 있습니까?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기름 부음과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사실 우리는 이 신성으로 가득 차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신성을 인식하는 것이 바로 존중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 존중이 무엇입니까? 소통 능력의 기초가 되고, 소통 능력이 회복 탄력성과 그릿의 기초가 되면서 그걸 향상시켜줘서 궁극적으로는 자아 실현하도록 하겠다고 하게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 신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면서 이 아브라함 메슬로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 보이는 다섯 오 단계 욕구 이론을 말하신 분인데, 이분이 좀 참 독특해요. 이름도 아브라함 메슬로우예요. 원래는 이름이 아브라함이고요. 성이 메슬로우인데 우리는 보통 마슬로우 해가지고 마스, 메슬로우로만 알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좀 독특한 이유가 뭐냐면 대부분은, 대부분의 심리학자는 이상 심리학을 연구했어요. 이상, 정신 이상, 즉 정신적으로 이상한 분들이 정상적이 되도록 하는 걸 연구했는데 이분은 유일하게 정상 심리학, 정상적인 사람들이 higher life라고 하죠. 더 나은 삶을 가도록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연구를 하셨습니다. 즉 더 높은 차-, 정상적인 사람들이 더 높은 차원의 삶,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에 대한 연구를 하셨어요. 이제 아마 이걸 배웠던 기억이 있을, 있을 거예요. 예, 예. <clears throat> 교회에서도 그렇고, 예, 또는 학교에서. 이게 욕구 오 단계 이론인데 가장 기본적인 건 생리적인 욕구입니다. 이 생리적인 욕구가 채워진 후에는 안전의 욕구, 이 안전의 욕구가 채워진 후에는 사회적 욕구, 즉 사랑받고 사랑하고 소속할 수 있는 욕구. 그리고 나서 이게 채워지면 그 이후에 뭐를 썼습니까? 무슨 욕구? 존경. 예, 존경과 존중의 욕구. 즉 존중받고 싶고 존중하고 싶은. 즉 존중받고 싶으면 존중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상대방을 존중할 때 이 존중의 욕구가 채워집니다. 결국 이 존중의 욕구가 채워지는 것은 회복 탄력성과 열정과 끈기, 예, 그것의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이 존경 욕구가 채워지면 회복 탄력성과 그 열정과 끈기의 기초가 되니까 당연히 그 다음 무엇입니까? 회복 탄력성과 이 열정과 끈기가 궁극적으로 자아 실현하게 해주는 그 능력과 힘이거든요. 예, 그 다음에는 자아 실현의 욕구를 가장 높은 욕구로 보았습니다. 즉 하나님과 나 자신과 타인을 존중할 줄 아는 자가 예, 회복 탄력성과 이 grit을 가지고 자기 개발과 목표 성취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서 결국에는 자아 실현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 매슬로우 이분이 바로 이 존재의 심리학이라는 책에서 이 절정 경험을 언급했습니다. 절정 경험. 이 절정 경험의 뜻은 다른 말로 하면 신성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신성을 인식하고 신성을 경험하는 것을 언급했는데, 예, 절정 경험의 그 반응은 신성의 경험 앞에서 경이로움, 경외심, 예, 경외감 또는 완전한 그 승복이죠. 이것을 경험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절정 경험은 곧 신성 경험인데 이, 이 신성, 이 절정 경험을 어디에서도 할 수 있냐면 어, 극한 고난의 절정에서도 이 절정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 써놓은 거 피티에스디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시, 전쟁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어, 싸우, 싸운 그 병사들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예, 심각한 충격을 받고 나서 스트레스 장애를 얻어서 우울증에 빠지거나 아니면 공격 현상을 보이거나. 근데 대부분 극한 고난의 절정에서도 이 절정 경험, 신성 경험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피티에스디가 아니라 피티지가 됩니다. 외상 후 그로스가 이게 성장이거든요. 외상 후에 더욱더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삶이. 즉 더 높은 삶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써놓은 여기 건강하게 성장하면서 이 자아 실현을 하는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예, the higher life라고 하죠. 더 나은 삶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자신과 타인에 대한 긍정과 수용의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과 타인에 대한 긍정과 수용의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곧 감사의 표현에 익숙하고 성숙한 대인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율성과 자발성과 창의성이 특징이고요. 근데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건강하게 성장하며 자아 실현을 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절정 경험, 즉 신성에 대한 경험을 보다 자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절정 경험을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바울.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만난 것도 이 절정 경험입니다. 예, 결국 신성에 대한 경험입니다. 그리고 삼층천에도 갔었잖아요, 바울이. 그것도 이 신성에 대한, 대한 경험입니다. 그리고 여기 권사님들과 집사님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저도 거의 한 삼십 몇 년 전에 예수전도단 가정학교에서 거기 광림수도원에서 가정학교가 열렸는데 저도 이 경험을 했었습니다. 몸이 깃털처럼, 한겨울이었는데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지면서 한여름에 그 폭포수 아래 그래서 폭포를 맞고 있는 그러한 경험. 예, 이러한 것들이 소위 이제 신비적인 체험 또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자 앞에서 예수님과의 경험에서 성령과의 경험에서 하는 이러한 경험이 바로 절정 경험입니다. 이 절정 경험에 또한 특징이 있는데 시공간을 초월하게 돼요. 예, 바울이 삼 층 천에서 몸 밖에 있었는지 몸 안에 있었는지 모르는 그 시공간을 초월하는, 초월하는 상태가 되고요. 이 절정 경험을 하게 되면, 그리고 두려움이나 죄책감이나 정죄감이나 망설임이 전혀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능력이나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하는 그러한 상태. 그리고 애쓰지 않고 고생하지 않으면서도 쉽고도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그러한 상태. 창조적인 생각이나 아이디어에 대해서 활짝 열리는 상태. 기억 상실증 같은 것은 사라집니다. 이 상태에서는. 그리고 과거나 미래에 대해서 얽매이지 않는 상태. 그리고 온 몸과 마음이 따뜻하고 긍정적인 상태. 이러한 절정 경험을 하게 되면 삶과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더 긍정적으로 변하고 자신의 삶에 대해서 가치 있고 의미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이 절정 경험은 지속되진 않아요. 일시적으로 끝나잖아요. 저희가 수련회 가서 정말 은혜 가운데 있을 때, 임재 가운데 있을 때, 이런 절정 경험을 했을 때 이게 지속되지 않습니다. 일시적으로 끝나는데 이 절정 경험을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거를 고원 경험이라고 해요. 고원 경험. 이 고원 경험을 쉽게 얘기하면 저희가 얘기하는 본성 모드와 같습니다. 고원 경험은 본성 모드의 상태입니다. 즉 절정 경험에 대해 보다 고요하고 차분하고 지속적, 지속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 절정 경험이 순수하게 감정적일 수 있는 반면에 이 고원 경험은 즉 본성 모드입니다. 본성 모드의 그 상태는 인식하여 아는 것에 지속, 지속이 됩니다. 무엇을? 신성을. 즉 우리 안에 있는 신성은 무엇입니까? 우리 신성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 가득 차 있는 곳이 무엇입니까? 영입니다. 영. 영 자체도 신성입니다. 영을 지속적으로 인식하는 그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건 뭐, 무엇입니까? 내가 영임을 인식하면서 오는 축복이 있습니다. 이 고원 경험에서는. 예, 오늘 원래 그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의 원래 타이틀은 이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영광의 소망. 자, 제가 처음에 얘기했죠. 자, 기억 상실증과 상관, 상관없는 상태, 죄책감, 정죄감과 상관없는 상태, 정말 탁월해지고 모든 것을 최대한 가능성을 가지고 행할 수 있는 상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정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상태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결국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인식하고 의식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것이 지속되고 있을 때, 이것이 지속될 때 아까 말한 그 본성 모드입니다. 소위 이제 심리학적 용어는 고원 경험이라고 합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분이 인식되어지십니까? 인지되어지십니까? 인식되어서 예, 알고 있습니까? 예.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인식하는 것은 곧 내 안에 있는 그 신성의 요소를 인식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왜입니까? 왜냐하면 바로 그리스도는 실제적인 신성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우리 안에 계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이 인식에서, 예, 아까 그 고원 경험, 본성 모드에서 이것을 지속적으로 인식하고 의식하는 그 기초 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고백이 쭉 나옵니다. 우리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온전하게 인식된다면, 예, 앞에 이 절정 경험처럼, 이 고원 경험처럼 인식되어지면 할 수 있는 것들 정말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탁월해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항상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인식에서 나오는 우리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신성이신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인식하고 의식하는 이 기초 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의 정체성을 고백할 때, 긍정 확언할 때 그 확언대로, 우리의 고백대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직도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계십니다. 아멘. 내가 육체 안에 살고 있는 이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의 속사람은 아버지의 영으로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강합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심령에 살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고 소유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머리로 아는 단순한 지식을 초월하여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나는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가득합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 그분으로 충만하고 차고 넘칩니다. 그분의 임재가 항상 가장 풍성하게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빛입니다. 내 몸은 어두움이 전혀 없이 빛으로 가득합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의 본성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몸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온갖 충만한 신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영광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는 내가 기대하고 볼 수 있는 영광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아들의 영을 내게 보내주셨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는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것과 똑같은 영광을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영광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하나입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나와 그리스도는 하나입니다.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이를 통하여 세상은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내 안에 살고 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이로써 세상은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과 똑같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기름 부음 받은 분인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아멘. 예, 그래서 아까 제가 고원 경험에서 말씀드렸죠. 바로 본성 모드의 상태입니다. 계속 예, 인식이 우리 안에 있는 이 신성에 대한 인식이 계속 지속되어지고 있는 그 상태입니다. 예, 영, 즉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 기도, 즉 본성 모드로 기능하는 고백 기도입니다. 즉 이 본성 모드를 유지시켜주는 세 가지 인식과 고백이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예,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입니다. 말씀은 최우선 순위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내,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이건 본성 모드를 유지, 유지시켜주는 세 가지 인식과 고백입니다.
이 본성 모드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신성, 나는 영임을 지속적으로 인식하는 상태인데 이것을 계속적으로 더 유지시켜주는 세 가지 인식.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나는 인식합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생명과 본성과 하늘의 신령한 것들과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한 가지가 특이합니다. 여기 고백 기도지를 보시면, 보시면 마지막 하나 인식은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의 본성 모드를 유지시켜주는 우리의 인식과 고백입니다. 자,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그 신성을, 신성한 것들을 인식합니다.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이 세 가지가 본성 모드를 유지시켜주는 우리의 인식과 고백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우리를 세워주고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마지막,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네, 말씀은 또 무엇입니까? 바로 영이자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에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네, 두 번째 인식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인식과 고백은 바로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과 하늘의 신령한 것들, 그리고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님입니다. 예, 이거는 말씀이 좀 길어서 눈으로만 딱 보시고 영생 생명 영생 생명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성령이 오시면 다시 또 고백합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본성을 인식합니다. 그리스도를 인식합니다. 그분의 기름 부음을 인식합니다. 그 능력을 인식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우리를 가르치시는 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성경과 통찰을 넘어설 때 우리 가운데 지시하시는 그분을 인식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은 뭐라고 그랬죠? 마지막 본성 모드를 유지시켜주는 우리의 인식과 고백 마지막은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이것도 우리의 인식 안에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대표하는 자입니다. 맞죠? 자, 예수님, 예수님 그분의 존재 자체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영생을 얻도록, 우리가 영생을 얻도록, 즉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자이셨습니다. 자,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때 우리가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대표하는 우리도 당연히 예수님처럼 영혼 구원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 우리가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이 인식에서 우리의 본성 모드를 유지할 때 우리를 통해서 바로 영혼 구원, 내 능력, 기름 부음, 이 복음의 능력이 흘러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예, 저도 이제 이번 주 오사카 선교여행이 있는데 물론 그 선교여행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그 일들, 물론 여행의 즐거움도 있겠지만 예, 또한 선교 여행이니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예, 또 이렇게 어, 어떤 전도용품도 잘 준비해 주셔서 그것을 나눌 때 예, 우리를 통해서 정말 그들이 예, 정말 모든 신들의 신들 가운데 신이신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리스도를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그들이 경험하게 되는 정말 신성 중에 신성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될 것을 예, 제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선포합니다. 같이 고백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 하나 더 있죠? 예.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예. 일본어가 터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손을 얹게 되는 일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이 인식에서 우리의 본성 모드가 유지됩니다. 이 세 가지 인식 마지막으로 고백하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말씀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것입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생명과 본성과 하늘의 모든 신령한 것들과 그리스도와 그 기름 부음과 능력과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예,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대표하는 자로서 우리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이 인식에서 영혼 구원의 능력이, 그 길이 나갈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